암은 우리 건강에 위협을 가하는 심각한 질병 중 하나입니다. 그러나 일상 속에 특정 음식을 포함시킴으로써 암세포를 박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암 예방을 위해 특별히 추천하는 세 가지 음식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가진 블루베리입니다. 블루베리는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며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 추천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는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에 포함된 각종 영양소는 암세포의 형성을 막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합니다. 마지막으로는 양배추를 소개하고 싶습니다. 양배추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암세포의 번식을 억제합니다. 이 세 가지 음식을 적절히 섭취하면 암 예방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생활 속에 이 음식들을 포함시키는 것은 우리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